자, 최고차항계수가 1인 4차함수 fx식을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정보들만 일단 체크하고 갈게. 자, gx는 일단 함수값이 항상 양수라고 돼 있고, 나조건을 먼저 한번 볼게. 자, 마3 이상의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을 한다 했기 때문에, 그럼 첫 번째, 일단 x 대신 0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g3 곱하기 이제 f0 빼기 f0의 자, 제곱이 이제 f prime 0이 되는데, 그럼 이게 뭐 f0과 f0의 차이는 당연히 얘가 0이 되기 때문에, 그럼 이제 바로 일단 0에서의 미분계수가 0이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확인했고, 그다음 두 번째 조건 뭐냐면, 자, x가 마3보다 클 때 아까 gx의 함수값이 음수이지 않다. 그러니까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거든. 평행이동을 해도. 근데 실수 제곱도 절대로 음수일 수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럼 얘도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f prime x는 0보다 크거나 같구나. 그래서 x가 마3 이상에서 f prime x는 마이너스가 아닌 0보다 크거나 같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3이라는 숫자를 기준으로 그 오른쪽에서는 함수가 감소를 하지 말고 계속 이제 증가를 해라 이런 의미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3을 기준으로 계속 증가를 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x가 0에서 미분계수 0이 되기 때문에, 그럼 이제 오른쪽에는 0에서 미분계수 0이 된다라는 말의 의미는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를 하다가 0에서 잠깐 미분계수 0이 되는, 자, 여기가 0이 되고 그 다음 마3이 한 이쯤에 있는, 왜냐면 마3이 여기 있으면은 마3 오른쪽에서 감소하는 구간이 생기기 때문에 마3은 이쯤에 마이너스 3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물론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실제로 이게 또 마이너스 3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3이 요 구간에 마이너스 3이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사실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가조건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마3 이하의 모든 수에 대해서 fx의 결과는 f 마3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가 마이너스 3이라고 하면 이 왼쪽에 있는 모든 x를 함수에 집어넣은 결과가 f 마3보다 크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조건 나조건을 합해서 이 극소가 되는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아는구나. 이게 이제 fx의 그래프 개형을 그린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0에서의 함수값이 얼마인지 몰라도, 자, 미분한 게 0이라는 중근을 가져야 되고, 근데 이 비례관계에 대한 부분들을 과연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좀 궁금하긴 한데, 근데 이건 우리가 이제 뭐 선생님이 유튜버도 아니고 선생님이 가리킨 학생들 대상으로 설명하는 거니까, 이거 3대 1입니다. 3대 1. 자, 4차 함수의 미분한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 경우 그 중근에서의 뚫는 접선을 긋게 되면은, 자, 이 비율이 3대 1이다. 이건 선생님이 많이 강조를 했기 때문에 그 여기가 이제 얼마가 되더라? 자, 마이너스 4가 되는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뭐 4차 함수의 비례관계로만 확인해도 뭐 충분히 많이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f라는 함수는 0에서의 함수값이 얼마인지 몰라. 근데 최고차항계수는 1이야. 그래서 fx는 0에서의 함수값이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4는 중근이 아니라 그냥 근, 그 0이라는 건 3중근으로 갖는, 자, 요렇게 생긴 3차 함수가 바로 fx의 식을 세운 거구나. f0이죠. fx의 식을 이렇게 세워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fx 세워갖고, 근데 이제 문제가 원하는 gx의 적분을 바로 한번 가보면은, 자, gx를 4부터 5까지 적분하래. 그래서 integral 4부터 5까지, 자, gx를 적분해라. 근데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게 gx 더하기 3을 알고 있으니까 x 대신에 x 더하기 3을 대입해서 구간을 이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자, 1부터 2까지 gx 더하기 3에 적분을 해도 되고, 그럼 gx 더하기 3에서 얘를 이제 양변을 나눠버리면 자, integral 1부터 2까지 바로 fx 빼기 f0의 전체 제곱에 f prime x를 올린 함수, 내가 지금 요거를 이제 양을 나눈 거죠. 그래서 요거에 적분을 하라라는 게 이 문제 의도인데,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얘를 미분하면 f prime x 바로 위에 있거든. 그래서 치환적분만 해주면 간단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뭘 치환할 거냐면 fx 빼기 f0을 뭐라고 치환할 거면 t라고 치환을 해서, 그럼 이제 왼쪽 미분하면 f prime x dx가 자, dt가 되기 때문에 자, 요게 바로 뭘 바뀐다? dt로 바뀔 것이고, 자, 구간은 x값의 범위가 지금 어디냐면 x값의 범위가 1부터 1까지, 1부터 2까지. 그럼 여기다 이제 1과 2를 넣어야 되거든. 근데 이게 지금 바로 뭐냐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fx 빼기 f0. 그럼 여기다 이제 x 대신에 1을 집어넣으면 5가 되겠고, x 대신에 2를 대입하면 6에다가 8을 곱하면 48이 되겠네. 48. 그래서 적분 구간은 5부터 48까지로 이렇게 적분 구간이 바뀌게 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지금 밑에 있는 이 친구를 제곱 치환했기 때문에 자, 요거를 계산해 주는 게 이 문제가 바라는 결론. 자, 그래서 이 함수의 미분전의 함수 부정적분은 요거고, 그럼 여기다 5하고 48을 집어넣어 빼면 되겠지? 그래서 48을 집어넣은 마이너스 48분의 1. 자, 5를 집어넣은 걸 빼니까 더하기 5분의 1. 그래서 얘는 결국은 240분의 43이 정답이 돼서 뭐 분모 분자의 합은 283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주 간단한 뭐 30번 문제 치고는 간단한 문제였던 것 같아요.